안녕하십니까, 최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역사를 사랑하는 파비앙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파비앙 씨.
예.
와, 굉장히 늘씬하시네요.
아, 예, 아닙니다.
어, 이곳이 지금 어디인지 알겠어요?
어, 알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도시 전라남도 순천입니다.
어. 네. 맞아요. 어, 파비앙도 좋아해요?
어, 좋아요. 저도.
저도 굉장히 좋아요.
어,
여기가 대한민국 생태 수도 일 번지라는 아주 관광지도 많고 순천만 그 유명한 뭐 국제정원 박람회 이런 곳이 있는 곳인데 거기까지 됐는데 우리가 그럼 현재 전남 순천에 여기 서 있는 이곳, 이곳이 지금 어디인지 혹시 아시겠어요?
좋아요. 네네. 네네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아, 전라남도 순천에 있는 호남 호국 기념관입니다.
자세하게. 음. 어? 어허. 와, 아니 한국인도 발음하기 어려운 호남 호국 기념관을 지금 정확히 발음하시네요.
네네. 조금 신경을 써서 발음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렇다면은 어려운 문제 드릴게요.
<laughs> 예, 예. 아, 예.
여기 그럼 어, 어떤 의미가 있는 장소인지 이건 좀 어렵죠.
네. 아이, 그래도 아무리 어려워도 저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일 급을 딴 사람입니다.
어.
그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
한, 어, 한국사 뭐라 그랬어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이라는 일 급 땄습니다.
능력 검정시험? 오. 알려주세요. 그럼 여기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아, 여기는 어, 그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이렇게 순국하신 분들의 뭐 기록이라든지 또는 유품이라든지 모여있는 곳입니다.
어. 네. 네. 와, 저 제가 반성하게 됩니다.
맞습니까? 아, 아 아니에요.
아, 해서 오늘 우리가 좀 의미 있게 칠십 년 전 한국 전쟁이 일어났던 이곳 전남 지역에서는 어떤 역사적인 일이 있었는지를 좀 저희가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예, 예. 네네. 네, 좋습니다.
의미 있고 재미있을 것 같죠?
의미 있고.
네, 꼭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저희가 둘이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중요합니다. 어, 그러면 좋은데 사실은 저희 둘이서 하기에는 조금 역사의 지식이 조금 더 부족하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그, 많이 부족할 것.
네. 어? 아, <laughs> 많이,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 어떡하죠, 그럼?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어, 역사는 정말 어, 재밌게 흥미진진하게 알려주실 수 있는 선생님 한 명 어, 모셔볼까 합니다.
어, 어. 어, 어. 중요하죠. 음. 아, 그래요? 어, 어, 예.
네네. 그래서 저희는 어, 한 분 모셨습니다.
누구? 어, 아, 아, 아세요?
배기성 선생님 모셔봤습니다.
백이, 캔의 백석?
아, 그, 아, 그, 우리 저희가 모신 배기성 선생님도 노래는 잘하십니다.
비겁하다! 욕하지 마! 그 백에서 그, 예.
노래도 잘하시고 역사도 잘 가르칩니다.
아, 그래요? 네네.
배기성 선생님 나와주십시오.
자, 나와주십시오. 네.
이
아름다운 이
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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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수강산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예, 그렇습니다.
설! 예.
아우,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어떻게 그 이 들어오는 입구에
네. 네.
예.
여기 호남 호국기념관에서
네네. 네.
네네.
혹시 외국 국기들 쫙 걸려 있는 거 보셨습니까?
오, 봤습니다.
아, 네네네. 아, 저쪽 편, 왼쪽 편에 지금 들어오는데, 어,
네, 지금도 이렇게 살짝 보이네요.
아, 예, 보이는
보여요?
네네네.
보이는.
어, 그래요? 네네네.
예, 총 몇 개가 있는지 혹시 세 보셨습니까?
음.
아, 저 문제 들어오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바로 문제네요.
어, 문제네요.
예, 바로 퀴즈.
어. 네.
어, 한 스무 개 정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laughs> 아, 스무 개.
스무 개?
아, 제 생각에는 그래도 호국 기념관이니까 꽤 많은 만국기 정도가 걸려야 되는데 아마 예산 문제 때문인지 지금 좀 걸다가 지금 약간 좀
예. 음, 음, 음. 예.
<laughs>
예.
마시는 것 같은 느낌이.
총 이십사.
예.
예.
아, 이십사 개.
스물네 개 국기가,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예, 걸려 있습니다. 예.
오.
아니 굳이 스물네 개 국기만 단 이유가 뭐 있으신가요?
예, 여기가 뭐, 그렇게도, 이, 뭐, 그냥, 그냥 건 건 아닐 테고,
네네.
그렇죠.
어허.
결국에는 육이오 전쟁 때 우리 대한민국을 전투병과로 지원했던 국가들의
네. 음.
국가들의 참, 음,
국기가 쫙 걸려 있는 것이죠. 예,
아.
스물네 개의 국가를 지원해 주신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 뭐랄까 그 파병?
음. 파병.
어,
파병,
그렇죠.
파병을 했던 국가가
군사,
예, 예.
스물네 개고,
군사 지원해 주신 거죠.
예, 예.
어, 혹시 그렇다면은
예.
어.
파비앙 씨 고향이 프랑스잖아요.
예. 프랑스예요.
음.
예.
프랑스에서도 참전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들어오면서도 프랑스 국기 봤고요.
와.
음.
프랑스도 지원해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음.
아, 프랑스가 전투병 육군 일 개 대대,
오. 네. 아!
음.
예, 또 해군의 구축함 한 척을
해군.
아!
예.
보내서 지원했습니다.
네, 네.
그 당시에 그 멀리에서 구축함까지?
예, 그렇습니다. 구축함. 그 경기도 양평군에 가면 지평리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음. 지평리, 예, 예, 예.
예, 예. 지평리 거기에서 오십일 년도 이월 달에
네.
예.
중공군이 다시금 대한민국을 쳐내려올 때에, 예, 그때 프랑스 그 일개 대대가 지평리에서 무려 삼백여 명이나
네네. 어허.
순국하셔. 아, 네, 네.
전사하면서 지켜냈습니다.
음.
중공군의 남하를 막은 것이죠.
오.
예.
네, 네.
굉장히 큰, 어, 한국 전쟁 때 헌신을 해주셨군요.
예. 큰 희생을 통해서 지원을 해준 거죠.
네.
아, 이, 이 순간에서, 어, 우리 또, 어, 나라를 대신해서 정말
음.
예.
프랑스를 또 대신해서 제가 감사의 인사를 제가 이 자리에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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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프랑스,
예.
아닙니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프랑스 정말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네네네. 아, 예.
예.
아. 그럼 한국 전쟁 당시에 우리나라에 파병을 한 나라는 국기의 숫자로 세게 되면은, 어,
음. 예.
어느 정도?
이십이 개국이.
이십이 개국이죠. 예, 이십이 개국.
스물두 개네.
예, 그렇습니다.
어,
유엔군이라는 건 국가가 아니니까요.
그쵸.
예, 유엔군을 구성하고 있는 게
그지요.
그렇죠.
이십이 개국.
이십이 개.
예, 그래.
아, 그럼 이십이 개국.
유엔 국기는 있으나, 예, 그
예, 예, 예,
음,
나라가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십이 개국에다가 유엔기 하나하고 우리나라 태극기까지 합쳐서 걸려있는 것은 스물네 개국.
음, 예, 예. 이십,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게,
특히 유엔에서 예, 한국을 지원하자, 공산국가를 규탄한다, 이런
네. 어허.
네.
그 의사표시를 명확하게 해줌으로써 우리 한국 편을 정확하게 들어준 나라까지 다 합쳐서 총 육십사 개국이
음, 네.
육십사 개.
우리나라를 지원했던 것입니다.
아. 자, 칠십 년 전 한국 전쟁, 특히 이 지역 전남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제일 전시장으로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와, 선생님 여기 들어오자 보니까는 와, 굉장히 현대식으로,
네.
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예, 터치만 해도 막 와, 굉장히 역사적인 정보가 많이 보일 수 있게끔 해놨는데,
디지털. 자료는 정말 잘 나와 있네요.
어. 두 분은
네.
예.
여기 지금 들어오면서 인상 깊은 거 많이 보셨잖아요.
네네.
육이오 딱 그러면은 각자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육이오.
한번 딱 얘기해 보시죠.
저는 아무래도 이산 가족이 먼저. 왜냐하면 지금은 어느 정도 전쟁이 끝난 상태이긴 하지만 그분들에게 아직 아물지 않는 상처가 남아있거든요.
음.
지금 칠십 년 지났는데도 아직 가족을 이제 떨어져 살고 있는 그 분들이 계시니까 아무래도 저는 육이오 전쟁이라면 이산 가족이 먼저 떠오릅니다.
네네. 음.
음, 음,
저도 파병이랑 비슷한데, 뭐 한국 전쟁 하게 되면은 피난민들,
음,
음,
아,
그리고 그 당시 흑백 사진에 그
아,
네네.
딸이 한 손에
고아들,
음,
예, 또
아,
음,
이렇게 잡고 또 자기 잡고 또
가슴이 아프죠.
음,
엄마 아빠 막 찾고 있는 아이들이 울부짖는 소리, 주저앉는 뭐 이런 게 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예. 아, 어, 정말 비극이네요.
네네.
네네.
비극이죠.
예. 그러니까 전쟁하면 떠오르는 게 저는 비극입니다.
그러네요.
비극이죠.
어.
네.
그 남한에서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전쟁이 있잖아요. 그 남침해서 거의 삼 일 안에 서울 이제 항복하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폭풍을, 폭풍작전이라고 명명했던 사람이 김일성이잖아요.
폭풍작전. 김일성,
작전명이 폭풍.
예.
폭풍, 스톰.
폭풍. 한국을 쳐들어가라. 이게 폭풍이죠.
어허.
이게 김일성, 이, 이 사람이 육이오 전쟁을 단독으로 일으켰을까요?
아하. 네. 어, 어, 뭘 좀 아는 게 있어요?
예.
아, 뭐 지원 받았겠죠. 뭐 전략 쪽이라든지 자원 쪽이라든지 아무래도 북한이 혼자 어, 참전하고 이길 전쟁은 아닐 거라고 아마 예상을 했겠죠.
야, 지원을 받았다. 예. 예. 음. 아닐 것이다. 예.
아, 그때 약간 냉소주의도 있고 있었으니까는 약간
김일성,
음.
소련의 어떤 뭔가 지원도 있었을 수도
소련과
아, 소련.
있고, 그리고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중공군이 또 밀고 내려왔잖아요.
예. 네.
그 중공군하고 또 뭔가가 얘기가 뒷거래가 좀 있지 않았을까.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예.
바로 그, 이겁니다. 뭐냐.
네.
폭풍작전은요, 소련의 스탈린,
네.
스탈린
중공의 모택동, 이 세 명이, 예,
아,
다 같이 짠 거예요.
작당 모의를 한 거죠.
그 사람들이네요.
아.
예, 예.
스탈린, 모택동이 여기, 아, 이 시대에서, 아, 막 그러네.
예. 아, 그래서 비밀리에 이 년 동안 철저하게 준비해가지고 내려옵니다.
근데 원래 전쟁하면 늘 목적이 있잖아요.
예.
뭐
목적이 있죠.
그쵸.
영토 확립 또는
음, 음,
음.
뭐, 뭐 자원이라든지 이런 게 그
음,
어.
육이오 전쟁이 핵심이 무엇인지 여쭤보고
음.
어.
싶습니다.
왜 일으킨 거예요?
야, 도대체 왜 일으켰을까요?
네.
정말 많은 학설이 있습니다.
네.
어허.
정말 많은 학설이 있고 다 들어보면 그럴듯해요.
네.
근데
네.
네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이렇게 보시죠.
네. 어, 어.
러시아가 혁명을 일으켜서 말 그대로 공산주의 소련을
어허.
공산주의.
만들었습니다.
네.
바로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직전에는 사십구 년도에 중국이 공산주의로
네. 네.
공산주의 넘어가고
넘어갑니다. 예.
아.
그러니까 또 김일성이 딱 보기에는
이념
어허.
아, 이거 뭐 그 드넓은 러시아와 중국도 공산주의가
이거 괜찮다. 공산화가
공산주의.
됐는데
되는데.
우리도
한국이 이거 딱 한강만 넘어가면은 이거는 무조건,
분단.
음.
자본주의니까.
예, 빨리 딱 끝난다.
음.
그래서 작전명을 폭풍이라고 지은 거예요.
아. 어차피 그대로 붙어있는 땅이니 이거 그냥 적화 통일하기가 쉽다.
예, 예. 예. 한강만 딱 넘어가면 된다. 예.
그렇죠.
그랬는데 모택동 입장에서는 바다 건너서 대만을 쳐들어가고 싶었던 거예요.
어. 네. 아.
저기까지 완전히 먹고 싶었던 거죠.
완전 틀리고.
네네네.
그러면 내가 오십 년 시월 달에 쳐들어갈 테니까
네.
길,
김일성 네가 먼저 한강을 넘어가라.
아, 길을
아하.
단, 어,
뚫리고
어?
한 달 안에 끝내라. 어,
한 달 안에?
한 달이요?
예, 한 달 안에 딱 끝내라.
그래도
어디 동네 싸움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네네.
예. 정말 무모한 계획을 세웠다고도 볼 수 있는데,
생각이 드는데. 네.
네.
어, 나름 이 김일성의 머릿속에는
네.
네네.
딱 작전이 우리 왜 계획이 다 있구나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한 달 안에.
아, 뒤에 그 두 나라를 갖다 등에 업고.
예. 두 나라를 등에 업고 딱 생각해 볼 때는 어우, 대한민국 해군도 없는 것 같고
네. 예.
음, 음,
공군은 더 없는 것 같고 미국은 철수를 했다.
어, 어.
네.
그렇죠.
미군은 철수를 했다.
그때 많이 손 놔버린
예.
지금이다.
건가요?
그러니 이때다 이렇게 된 거죠.
어. 그쵸. 네.
그리고 지원을 받아서 들어가면은 한 달 안에 끝낼 수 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음, 음, 음.
한강을 넘어 들어가는 경기도 지역에서 내려가는 군대, 그리고 강원도 지역에서 내려가는 군대, 요 두 군데가 어디 처음에 뭐요, 이렇게 딱 수원에서 에워싸겠다라고 한 거예요.
네. 네. 어. 아, 양갈래로 이렇게
음,
예, 양갈래로 해서
포위를 해가려고?
양갈리로서
삼각형의 이등변 삼각형, 요 꼭지점을 수원으로 삼겠다고 한 거죠.
아, 위에서 밀고 내려와서 이렇게 만나는 거니까 그쪽의 계획도를 하면은 이등변 삼각형처럼 이렇게 몰고 양쪽 토끼를 갖다가 쫓듯이 들어와가지고 수원을 꼭지점으로 해서 이승만 대통령 포위하고, 그럼 나머지 그럼 경상도, 충청도, 그리고
예, 그렇죠. 음, 네, 네, 예, 네, 예,
어떻게?
이거 전라도는 완전히 무시했다는 얘기인데.
예, 예, 예,
그럼요. 예. 아니, 경상도, 충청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이 지역 전라도는요, 똘똘 뭉치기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거든요.
네.
네네.
아, 아, 정말 그랬습니다.
너무 물러본 게 아닌가. 네네.
이 호남 지역은 특히나 뭐냐면 곡창지대입니다.
네. 아.
김일성으로서는 이 지역은 반드시 장악하고 들어와야 됩니다.
네네.
그래야만 뭐냐, 바로 그 쌀, 먹을 거, 군인들에게 이런 게 다 있는 거거든요.
음흠.
그런데 또 하나의 그게 있었어요.
네, 뭐, 뭐, 어떤 메리트가?
뭐냐 하면은 북한 내의 참모들이, 참모들이 강력하게 주장하는 게 있었습니다.
네. 네.
뭐냐, 우리가 일단 쳐들어가면 남한 내에서, 대한민국 내에서 김일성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들고 일어날 것이다.
네. 어허.
소위 얘기하는 빨치산, 이 빨치산들이 들고 일어날 것이다.
음.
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 김일성으로서는 어우, 고무되는 거죠.
예. 어허.
아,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면 어느 정도 가는구나. 예.
그쪽에서 어, 우리 편에 지원군이 있을 수가 있다.
예. 더군다나 우리 한국의, 대한민국의 모든 국군은 다 경부선 철도 쪽으로 집중돼 있었어요. 예.
네.
집중돼 있다 보니까 호남 지역, 충청도 지역의 방어선은 아예 없었고 이렇다 할 전투도 없이 그냥 내려왔습니다.
음. 아, 실상이 그렇네요.
아, 그렇기 때문에 김일성으로서는 오, 이거 진짜 계획대로 되는 거 아니야?
어. 음.
이렇게 되는 거죠.
네네.
예.
아, 저는 육이오 전쟁 이렇게 배우면서 좀 깜짝 놀랐던 게 있어요.
음. 음. 네.
그 남한에서 왜 탱크라든지 또는 뭐 전투기라든지 왜 없었던 거예요?
어허.
예.
있었겠죠.
아, 죄송합니다만은 그
네.
구축함이 한 척 있었습니다.
그쵸. 없던 걸로.
구축함, 아,
한 척.
예.
전투기는 몇 대?
예, 그 다음에 저기 그 뭐라 그럴까.
전투기는
전투기는 한 대도 없었고요.
그쵸. 예, 없었죠.
예.
그럼 탱크만 그냥 수십 대로 버틴 거예요?
안에 탱크도 한 대도 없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쵸. 예.
어, 나 이거 처음 하는 들은 얘기인데.
예, 예.
네네네. 그래서 놀랐습니다.
아니, 그 탱크나 전투기 한 대 없이 구축함 딱 한 대 있었다고요?
없어요. 예. 근데 그 구축함은 있는지 없는지도 김일성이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모르죠.
아마 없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그 긴박한 상황에서 우리의 그 국군 최고 통치자였던 이승만 대통령은 뭘 하고 있었나요?
예. 음. 예. 예. 예, 이거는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사십팔 년도에 대한민국이 세워질 때, 예, 임시정부를 개성해서 세워질 때부터
네. 네.
네.
북진통일을 얘기합니다.
네네.
아하.
어, 무력 북진통일을 얘기하니까 미국이 어, 이거 전쟁 일으킬까 봐,
네.
네네.
아워워워.
아, 이게 저 장비를 안 준 겁니다.
아, 그래서.
그리고 어떻게 미국으로서는 아, 설마 북한이 일으키겠어? 이렇게
아,
네.
된 거예요.
음.
예. 그러면서 이건 뭐냐?
음.
참 뭐라 그럴까? 뭔가 정보도 부족했고 판단도 너무 잘못됐었다라는 얘기죠.
네.
어.
야, 그러니까 그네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시기는 정말 좀 제대로 걸리긴 했네요.
예, 참. 음. 예, 예, 그렇습니다.
네네.
음.
이승만 대통령은 전쟁이 이렇게 어, 좀 어, 발발하고 난 다음에 뭘 하고 있었는지.
음. 음. 다 아시다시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네.
예.
바로 전쟁이 일어나자마자 이 양쪽에서 밀고 내려오는 북한군을 막아야 되는데
네. 어허. 네.
네.
음, 음.
이승만 대통령이 서울을 빠져나갑니다.
도망가요.
일단 피신해야죠.
예, 빠져나갑니다. 이걸 김일성이 바로 그 수원에서 잡겠다고 한 거 아닙니까?
네네.
아하.
그런데 못 잡습니다.
어, 그때까지 그럼 시간이 불과 뭐 채 얼마 안 됐겠네요.
못 잡습니다. 한 여섯 시간 정도가 북한군의 계획에서 지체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전쟁에서는
아, 음.
예.
아무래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골든타임처럼.
예.
그 여섯 시간 동안 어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예. 그 여섯 시간이 지금 저는 육이오 전쟁 전체를 통해서 기적의
어. 네.
가장 중요한
여섯 시간이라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정말.
기적의, 아, 네.
예, 예. 이렇게 보십시오. 경기도 지역에서 내려옵니다.
경기도죠.
여기는 다 아시다시피 서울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네네.
네.
경부선 라인.
치고죠.
어.
예. 춘천 지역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강원도 쪽으로.
아, 옆
강원도 쪽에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가 막힙니다.
네. 강원도 쪽이 막혔어요.
예. 가장 잘 싸우는 부대를 강원도 쪽에 보냈는데, 예,
북한에서.
북한에서.
보냈는데 막히는 거죠.
어허.
바로 강원도 춘천에 있는 내평면이라고 하는
네.
아,
곳에
내평면 어, 들어본 것 같아요.
내평면.
조그만한 파출소가 하나 있었습니다.
네네네.
파출소 지소입니다.
네네.
거기 경찰관 열세 분이, 열세 분이 무려 사만 오천 명의 육군단을 막습니다.
그분들이 막았어요? 네.
음, 와.
아니, 어떻게 그럴
영, 영웅이죠.
예, 그야말로 전쟁 영웅이죠.
수가.
근데 어떻게,
네네.
그리고 춘천으로까지 내려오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나 걸리도록
어. 네.
아, 시간이 끌려준 거죠.
끝까지, 예, 끌어주는 거죠.
와.
그래서 두 분만 남고 전원 전사하셨습니다.
그 열 몇 분 중에, 열세 분 중에 두 분 남으시고 열한 분이.
예, 열세 분. 예, 더 전원 전사하셨습니다. 자, 그 여섯 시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큰일 날 뻔했네요.
네네.
이승만 대통령은 수원 포위선을 뚫고
음, 음. 뚫고 또 내려가시고.
뚫고 도망가요.
내려가죠.
음.
미국에 있는 맥아더는 참전을 결정합니다.
아, 그 시간에
예. 그리고 유엔에서는 안전보장이사회를 그 여섯 시간 동안 열어서 파병 및 참전을 결정합니다.
열어서. 네네.
참전 결정함.
그리고 그때 마침 뭐가 잘못됐다라는 걸 감지한 상임이사국 중에 하나인 소련 대표가 아, 일이 잘못됐다, 빨리 발 빼야겠다 이래가지고 불참합니다.
네. 아. 아, 그러니까 처음에 전폭적으로 지, 지지를
음.
지지를 했다가
했다가 아니다
지지했다.
아, 이거 실패했다 싶으니까 발 딱 빼버립니다.
싶으니까는 발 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유엔군이 결성될 수 있었던 거죠.
음.
아, 그럼 그 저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이걸 파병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뭐 가결, 뭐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
부결할 때 소련은 없었던 거예요?
예. 예, 소련이 그냥 나는 불참 이러고 나와버린 거예요.
음.
아, 그럼 그래서 더 수월하게 빨리 올 수도 있었겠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 이 여섯 시간을 그 파출소 경찰관들이 벌어줬다라고 하는 거지.
열세 분의 숭고한.
얼마나 대단한 건지. 이건 정말 기적의 여섯 시간이다. 제가 그렇게 보고 있죠.
그나저나 그러면 그 전쟁이 그렇게 계속 길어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그러면은 인명피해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어, 재산 피해라든지 꽤 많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음. 네, 예. 네, 네. 예, 예. 네. 사실 뭐 전부 다가 피해를 본 거죠.
네.
근데 실제 민간인, 군인 다 합치면요, 자그마치 사백만 명 가까이가 전사하거나 큰
그렇죠. 음.
가족이었고 불쌍해.
부상을 입거나 가족을 잃거나 그렇게 했어요.
뭐 실종되거나 해서 사백만 명이 그러면 한국전쟁 중 전체 다 해서요.
예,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예. 예, 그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사백만 명.
예, 예, 그렇게. 예, 예.
그러면 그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피해가 있었는데 특히 전라남도에서 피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예. 예.
음,
여쭤보고 싶네요.
예, 예.
이쪽은 많이 피해가 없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 큰 전투는 없었는데요.
네네.
죄송합니다만 북한군들이 진짜 막 죽이고 내려옵니다.
네. 네.
이 민간인들을.
그렇죠.
이 전라도 지역에서요?
예, 예. 왜?
이유 없이.
민간인들이 김일성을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무도. 수많은 젊은이들이 강제 징집되고 또 수많은 가족들이 아무 이유 없이
네. 네.
네.
폭격당하고 총살당하고 그렇게 하면서 사실 전라도 지방의 피해가
네.
어마어마.
충청 경상보다도 훨씬 컸습니다.
네.
예.
와, 그, 그것도 민간들이 희생.
그, 예, 민간인들까지.
아, 팔병 씨, 저는요, 우리 이쪽에서 뭐 큰 전투가 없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서 막 저희가 왜 알기에도 뭐 그 낙동강 막 최후의 보류, 그리고 위에서 많이 싸우고 가운데에서 처절한 막 그 잘 버텨내고 해서 거기에서 희생자가 많을 거라 생각을 했었었는데, 네네, 의외로 우리 현재 이 호남 이 지역에서 이렇게 많은 희생자가 났다는 게 굉장히 지금 가슴이 아픈데,
네. 네네. 네네. 그쵸. 잘못된 생각이었네요. 정말요.
그렇습니다.
아, 혹시 또 그러면 그때 당시 한국 전쟁을 했다가 남침했던 이유 중에 이쪽이 아까 잠깐 얘기했습니다만 뭐 곡창지대이고 이쪽이 식량이 많고 해방 후에 여러 가지 가난한 부분도 해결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지 않았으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 가슴 아픈 이 역사의 그 얘기를 계속 듣고 있느라니까는 음, 제가 잠시 또 호흡을 좀 가다듬으면서 그 다음 전시장으로 또 옮겨서 또
음. 예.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네.
네네.
계속 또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 다음 또 저희 전시장에 가게 되면은 가슴 아픈 또 사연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그 다음 전시장으로 옮겨보겠습니다.
네.